안녕하세요.
저희는 최선의 삶이라는 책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도피디
정 피디입니다.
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, 바로 이 최선의 삶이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이 약간 표지가 지금 파란색이잖아요. 이게 파란색이냐 이걸 좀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약간 조금 우울한 내용을 담고 있나? 이렇게 한번 추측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약간 우울하다 하면 블루에 빠졌다 그러잖아요.
네, 네.
약간 주인공이 진짜 블루에 빠져있는 사람 같은 느낌?
음. 저희가 이 책을 읽게 된 계기가 뭐죠, 지영 씨?
아, 저희가 또 이거를 말을 안 할 수가 없죠.
아유, 공개를 해야죠, 저희가 또 이거를.
이걸 해야죠.
자, 하나, 둘, 셋, 짠!
짜잔! <laughs> 이렇게 하면 보여야 되는데 초점 잡히나요?
보이시나요? <laughs>
저희가 이 책을 읽게 된 이유는 바로 가수 아이유님의 추천 때문이었어요.
네, 맞아요.
저희가 또 아이유님 팬이어가지고 이 책이 또 찾아보니까 문학동네 대학소설상 수상작이라고 해서 뭔가 저희가 같은 대학생이니까 읽어보면 어떨까 하고 읽어보게 됐습니다.
네. 음. 네.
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이제 최선의 삶이라는 책에 대해 소개를 해볼게요.
네. 사실 이 책은 저희가 처음 이 책을 접했을 때 느낌과 이 책을 딱 펼쳐서 읽었을 때 느낌이 정말 달랐거든요.
맞아요.
줄거리를 말씀드리기가 조금 이게 좀 스포일러가 돼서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이게 그래서 제가 리뷰 감상평? 이런 걸 먼저 찾아봤는데 어떤 평론가 분께서 이 책은 아무런 정보 없이 읽어봐야 되는 책이라고 하셔가지고 저희도 아무것도 안 찾아보고 그냥 읽었거든요.
음. 음.
저희가 줄거리는 정말 간략하게 소개해드릴 테니까 한번 직접 읽어보시기를 정말 추천드립니다.
우선은 이 책의 주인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세 명의 소녀들이 나와요. 이제 이름이 강이, 아람이, 소영이 이렇게 세 명이 등장하는데 이 셋 다, 셋이 정말 친한 친구죠.
네.
셋 다. 근데 이 셋이 정말 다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고 다 각자 다른 개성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에요. 이 세 친구 간의 이야기를 담고 있거든요.
맞아요. 이게 어떻게 보면은 청소년의 성장 소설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단편적으로만 딱 말씀드리면 우정 얘기를 다루고 있지만 그 우정 얘기 안에서 다뤄지는 세세한 감정들의 예민한 부분들, 그것들에 대해 집중하면서 읽어볼 만한 책인 것 같습니다. 챕터 이름을 좀 찾아야 되는데 중간 부분에 져도 안 되고 이겨도 안 돼 라는 챕터가 있어요. 근데 이 부분이 이제 강희라는 친구가 주인공으로 거의 등장을 하는데 강희라는 친구가 라이벌이라고 생각하는 친구가 있어서 이 친구와의 좀 갈등을 빚게 되는데 그 갈등 안에서 어떻게 좀 해결해 나가는 강희의 캐릭터가 가장 잘 드러나는 챕터인 것 같아서 직접적으로 드러나지 않게 하지만 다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도록 작가님께서 잘 표현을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.
음.
그래서 인상이 많이 깊더라고요.
저는 이제 지영 씨가 말씀하신 그 에피소드 바로 전 에피소드를 좀 인상 깊게 읽었거든요. 제목이 지피에스 그리고 요요 이렇게 두 에피소드였는데 이제 이 두 에피소드에서 이제 강이, 아람이, 소영이 간의 그 갈등이 굉장히 고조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. 뭔가 이 에피소드를 통해서 아, 이렇게 인간관계가 쉽게 깨질 수 있는 관계구나 이런 것도 생각을 하게 돼가지고 네, 인상이 깊었어요.
맞아요. 저희가 이 책을 읽고 얘기를 나누면서 인간관계에 대한 얘기를 정말 많이 했어요.
음.
어렸을 때 생각했던 인간관계랑 지금 생각했던 인간관계랑 정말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어릴 때는 정말 지금 옆에 있는 친구 한 명 한 명이 너무 소중했고 한 명 한 명한테 다 신경을 쓰고 약간 뭐가 맞는지도 모르겠고 막 이랬었는데 점점 커가면서 끼리끼리는 사이언스라고 그러잖아요.
음.
<laughs> 점점 나랑 더 맞는 친구가 옆에 남는다는 느낌도 정말 많이 들었고 네, 그래서 뭔가 이 책을 보면서 이 세 명의 아이들의 좀 미래가 궁금하기도 했어요.
음.
친구라는 관계로 계속 연이 맺어, 맺어져 있을까? 이런 것도 되게 궁금하기도 했었어요.
참 인간관계라는 게 쉽게 형성될 수 있잖아요. 그 상대방이랑 맞는 분을 찾게 되면은 금방 또 친해지고 되게 깊어지는 관계가 될 수 있는데 사소한 하나, 뭐 사소한 갈등으로 깨질 수도 있는 관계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그 인간관계가 참 뭘까? <laughs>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? 이 인간관계가.
맞아요, 맞아요. 저희가 그런 얘기도 했었어요. 우리가 너무 서로의 단편적인 모습만 보고 있는 게 아닐까. 우리는 누군가의 단편적인 모습만을 보고 쟤는 저럴 것이다, 쟤는 이럴 것이다, 약간 이런 식으로 평가하고 판단을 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 너머에 그 사람만의 세계가 있는 거니까.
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쩌면 우리가 그런 사람의 단편적인 부분이나 모습만 보고 평가하는 사회나 그런 세상 속에 살아서 그렇게 변해가는 게 아닌가 싶기도 했어요.
음, 짠해.
네, 뭔가 좀 씁쓸한데 약간 현실적인 얘기 같아서 좀 씁쓸하긴 한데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
<laughs> 맞아요. 소설 전반적인 게 되게 소설 같은데 소설 같지 않다고 해야 되나?
음,
되게 현실적이에요. 이 책을 혼자 읽기보다는 좀 이렇게 같이 읽을 친구를 찾아서 같이 읽어보면 좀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혼자서 책을 읽을 때는 사실 그 장면 장면 하나하나가 되게 몰입이 돼서 책 전, 전체에 빠져서 여운에만 빠져 있었는데 도연 씨랑 말을 하면서 그때서 이제 팍팍 생각이 나더라고요.
음.
아, 이 책이 이런 거였구나. 아, 여기서 이런 걸 생각할 수 있었구나. 시너지가 났어요. 책을 읽고 얘기를 하면서. 그래서 뭔가 이게 인간관계에 대해서 다루기도 하고 전체적인 성장 소설이기도 하니까 본인의 좀 무채색인 삶에서 벗어나고 싶은 분들이라면 한번 읽고 여러 생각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.
저도 막 특정하게 이렇게 단정 짓고 싶진 않아요. 뭐 이런 분들이 읽어야 된다, 저런 분들이 읽어야 된다, 그렇다기보다는 정말 최대한 많은 <laughs> 사람들이 이 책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각자 이제 개인마다 다 이제 마음속에 강희, 아람이, 소영이 같은 면모를 다 갖고 살아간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
맞아요.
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이 세 명의 소녀의 입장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도 있고 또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고민해볼 수 있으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, 이 책을. 안녕! 다음 화에서 만나요. 안녕, 안녕, 안녕.
삼화도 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